고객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우리 열차는 444당 444당 4당 447777 지금 사당 가는 열차가 오고 미래가 오남역입니다. 이번에서 미사는 2번 없습니다. 이번 역은 지금 444당 4당 444당 4 7 7 7 7 지금 사당 열차가 들어오지 않으면 이번 당국이 이번 시간에 없음. 이번에는 수유역에서 이번에는 수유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역에서 부분유 사실 수 없습니다. 이번 역은 이촌역입니다. 이번 역에서 삼천 수 없습니다. 이번 역은 동작역입니다. 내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이번 역에서 로봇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. 마지막 역이 사당 내리실 문은 없어요. 이번 역에서 이번 역에서 서당을 다니시기 바랍니다. 사사사당 사사사 사사사당 사 이이 열차는 사당 열차입니다. 이번 역은 당고기입니다. 이번에 열차 동화 없습니다.